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고보서의 말씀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을 보게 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우리가 부를 찬양은 472장 네 병든 손 내밀라고 하는 찬송이 되겠습니다. 사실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은 기도에 관한 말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많은 기도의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기도에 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또 한 번 기도에 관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 길게 하느냐, 짧게 하느냐 이런 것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어느 때 기도해야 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늘 기도해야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성경이 말씀했습니다. 성령 안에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보면 고난 당할 때 기도해라. 여러분, 고난 당하면 기도해야 되겠죠. 고난이 있는데도 기도 안 하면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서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여러분, 고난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기도해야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즐거울 때도 기도해야 된다. 그래야 항상 기도하고 항상 기뻐하는 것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즐거울 때는 어떤 기도가 좋겠습니까? 찬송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찬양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사실 즐거운 때나 어려운 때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찬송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이렇게 찬양할 수 있겠죠.
내가 삶 속에서 기쁨이 넘칠 때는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하면서 우리가 찬송할 수 있겠죠. 찬송뿐만이 아니겠죠. 많은 가스펠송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 찬송이 고난당할 때, 즐거울 때 언제나 우리에게 기도가 될 수 있다. 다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내 옆에 찬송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그 찬송을 내 삶의 상황과 때에 맞추어서 찬양할 수 있다면 그것이 곧 기도요 은혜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이 때에 맞는 찬송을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과연 이 때에 이런 경우에 내가 이런 찬송을 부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찬송의 생각이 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힘들 때마다 나의 일생 다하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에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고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바로 그것입니다. 앞이 캄캄할 때 기도하는 거예요. 찬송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눈물 흘려 기도하는 거예요. 금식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당할 때 기도하고 즐거울 때도 기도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병든 자가 있느냐? 병들었을 때 기도하라는 거예요. 병들었을 때 기도해야 됩니다. 꼭 병이 낫기를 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병들어 있으면 누구를 바라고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또 한 가지 말하고 있습니다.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죄를 범하였으면 빨리 기도해야 되겠죠. 빨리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청하면서 기도하라. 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중보기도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누구를 위하여 하는 기도입니다. 원래 성경에는 중보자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중보자의 자격이 있습니까? 많은 누군가를 위하여 무엇인가를 위하여 기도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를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겸손입니다. 제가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 아주 유명한 부흥 목사님이 계십니다. 저도 그분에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분은 옛날 분이었기 때문에 영어를 잘 못하세요. 미국으로 집회를 인도하러 가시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제 미국에 가서 부흥해야 되는데, 부흥회를 해야 되는데, 인도해야 되는데, 그 미국 사람들하고 어떻게 뭐 말을 하나, 영어도 못하는데 이거 어떡하나. 그러다가 몇 가지를 생각했대요. 그러면서 그걸 배워가지고 다시 익혀서 가셨답니다. 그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Please pray for me. 제발 저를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그 목사님은 가서 사람을 만나면, 미국 사람을 만나면, 미국 사람하고 만납니다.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겠죠. 근데 이분은 딱 한마디 합니다. Please pray for me. 저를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아, 이분 참 겸손하고 이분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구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 주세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기도를 청하는 것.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장로님 기도해 주세요. 구역장님 기도해 주세요. 친구야 기도해 달라. 저도 얼마 전에 집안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정말 다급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기도해 줘요. 이 친구가 또 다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기도했습니다. 중보 기도가 정말 사방에서 들어오는데 국내에 있는 친구는 물론이거니와 해외에 있는 친구들까지도 정 목사 기도해 줄게, 정 목사 기도한다, 힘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힘이 되겠습니까? 기도를 청하면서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이 말씀을 드리면서 나중에 다시 16절에서 18절 말씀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것은 고난당하면 기도하고 즐거워도 기도하고 특별히 찬송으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범죄했을지라도 기도하고 그래야 어떡합니까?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의 때를, 순간을 놓치지 말고 기도의 승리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